안녕하세요, 곽 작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철인 경기 스파르타슬론에 대해 말씀드렸죠. 아테네에서 스파르타까지 250km를 밤새 뛰는 경기죠. 이번 시간에는 그 마라톤 전투의 영웅 밀티아데스가 몰락한 다음에 아테네에서 가장 유력한 정치인으로 떠오른 데미스토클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페르시아 전쟁사는 데미스토클레스의 개인사와 굉장히 관련이 깊어요. 마라톤 전투가 끝났을 때 그 아테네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전쟁은 다 끝났다, 뭐 이번에 혼이 났으니까 페르시아가 또 쳐들어오겠느냐 이렇게 생각했지만은 이 데미스토클레스만은 분명히 쟤들은 다시 쳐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에 대한 대비책도 나름 만들어 두고 있었어요. 화면에 보이는 게 페리클레스입니다. 페리클레스의 장례식 연설 장면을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거죠. 보통 이제 아테네가 낳은 최고의 정치인이라고 하면 이 페리클레스를 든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데미스토클레스도 그에 못지않다고 봐요. 데미스토클레스가 없었다면은 아테네도 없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고대 그리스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여튼 플루타르크에 따르면 데미스토클레스는 아주 어릴 때부터 정치가가 되겠다는 꿈을 가졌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말렸대요. 예. 바닷가에 데려가서 폐선을 보여주면서 아테네에서 정치가란 저런 꼴을 당하는 거란다 이렇게 말하면서 말렸대요. 하지만 데미스토클레스는 어릴 때부터 연설하는 거 이런 거 맨날 연습하고 그 음악 같은 그런 공부 싫어했대요. 실용적이지 않다고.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젊은 날에 벌써 이제 30대 초반에 아르콘에 도전해서 당선이 됐어요, 실제로. 그래서 페르시아 전쟁 직전에 이제 아르콘이 되었죠. 그래서 이 친구가 제일 먼저 한 일 중에 하나가 기존의 팔레론 항 대신에 새로운 항구 피레우스 항을 개발하는 거였죠. 이 데미스토클레스한테는 평생의 라이벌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리스티데스라는 인물입니다. 이 사람 별명이 정의로운 아리스티데스였는데요. 사람이 굉장히 고지식하고 정의로웠대요. 근데 이제 당시 아테네는 관직이 무급이었기 때문에 원래 큰 부자도 아니었던 이 친구가 아주 깨끗하게만 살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하여튼 평판은 그랬습니다. 이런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아테네에 왜 거기 도편 추방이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모든 시민들이 도편, 그러니까 깨진 도자기에 사람 이름을 써서 내는데 그 이름이 가장 많이 등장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추방당하는 거죠. 10년 동안 아테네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도편 추방 그 투표에서 아리스티데스를 보고 옆 사람이 사실 제가 글을 몰라서 그러는데 대신에 좀 사람 이름 써달라고 부탁하더래요. 그러니까 누구 이름 써줄까요? 그러니까 아리스티데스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아리스티데스가 놀라서 왜 그 사람 좋다던데요. 그러니까 아, 그건 아는데 요즘 사람들이 아리스티데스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서 짜증나서 그래요. 그렇게 대답하더랍니다. 그러니까 아리스티데스가 아, 그래요? 그러면서 자기 이름을 적어줬답니다. 그 정도로 사람이 고지식했대요. 근데 문제는 이 아리스티데스의 성격이 아니고 이 나라의 미래를 바라보는 비전이 데미스토클레스와 많이 달랐다는 거예요. 아리스티데스는 전통적으로 아테네를 지배하는 귀족들과 그리고 자영농들이 정치 기반이었는데 데미스토클레스는 뭔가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앞으로 아테네는 무조건 해양국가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페르시아의 침공 걱정도 문제지만은 이 육지를 기반으로 해서는 스파르타를 이길 수가 없다, 그렇게 본 거죠. 앞으로는 바다가 미래다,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아리스티데스는 그럼 소는 누가 키우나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둘이가 정치적인 비전이 달랐던 거예요. 아리스티데스가 깨끗하고 정의로운 이미지였다면 데미스토클레스는 그와 조금 상반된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데미스토클레스는 이제 술자리도 열심히 다니고 그리고 축제 같은 걸 하면 자기 이름으로 기부도 많이 하고 그랬대요. 근데 원래 부자가 아니었죠, 데미스토클레스가. 따라서 아마 후원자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당시에도 후원자한테 돈을 받고 이제 말 들어주고 하면 이렇게 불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하면서 <laughs> 살살 잘 빠져나갔다고 봐야죠. 근데 이제 마라톤 전투가 BC 490년이죠. 그 이후 3년 후 487년에 아테네 정치에서 큰 변화가 하나 생깁니다. 바로 이제 아르콘이 추첨제가 돼요. 아르콘이면 우리로 치면 대통령 같은 건데 <laughs> 추첨으로 아르콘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황당하죠. 물론 이제 아무나 이제 되는 건 아니고 그 10개 부족에서 추천한 사람 몇을 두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추첨으로 뽑히는 건데요. 그래도 조금 이상하긴 해요. 그래서 이제 추첨으로 뽑히는 아르콘 대신에 투표로 뽑는 스트라테고스, 그러니까 10개 부족이 한 사람씩 나오는 그 장군이 훨씬 더 정치적으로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데미스토클레스도 장군에 출마해서 당선이 돼요. 그런데 BC 487년에 발생한 또 다른 중요한 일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예전에 이제 클레이스테네스라는 사람이 아테네의 민주정치를 개혁할 때 도입한 제도 중에 하나가 도편 추방이라는 게 있거든요. 참주, 즉 독재자가 나오는 걸 막기 위한 장치였죠, 사실은. 그래서 487년에, 그러니까 제도 자체는 그 전에 만들었는데 BC 487년에 처음으로 이 제도를 실행한 거예요. 그래서 첫 해부터 그 다음에 그 다음에까지 계속 아테네 유력한 정치인들이 <laughs> 하나씩 하나씩 이제 사라져가요. 뭐 메가클레스니 뭐 또 히파르코스니 크산티포스니 하는 유명한 정치인들이 막 사라져가요. 이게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그 와중에 이 아리스티데스와 그리고 데미스토클레스가 바다냐 땅이냐를 두고 계속 논쟁을 벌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리스티데스는 전통적으로 아테네는 농민들의 나라다. 올리브 농사 짓고 포도 농사 짓고 열심히 살자 이런 주의고, 데미스토클레스는 아니다, 미래는 바다에 있다. 그래서 3단 노선을 더 많이 건설하고 바다로 진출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 데미스토클레스가 염두에 두고 있던 거는 페르시아가 다시 침공할 거다라는 거였는데요. 근데 당시 아테네 사람들은 아무도 그 생각을 안 했어요. 그래서 데미스토클레스는 페르시아의 침공에 대비해서 3단 노선을 만들자 이 말 대신에 바로 옆에 에기나라고 있었는데, 에기나 섬이 있었는데 이 에기나 섬 사람들이 아테네와 좀 적대적이었어요. 근데 에기나가 이제 상당한 이제 함대를 갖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에기나를 견제하기 위해서 함대를 건설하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어요. 그러나 데미스토클레스의 말빨이 먹히지 않았습니다. 왜냐? 아테네 시민들 대부분이 저기 중장보병이거든요. 시민이라는 사람들이. 전쟁이 나면 대부분 이제 방패 들고 창 들고 전투에 나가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보고 함대를 건설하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방패나 창을 내려놓고 배에 들어가서 이렇게 노를 저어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싫은 거죠, 일단. 감각적으로 싫은 거죠. 왜 우리 보고 노를 저으라 그래? 뭐 이런 게 큰 거예요, 사실은. 앞으로도 전쟁이 일어난다면 마라톤 전투처럼 이렇게 중장보병대로 페르시아군을 무찌르면 되지 않느냐, 뭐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하여튼 이 때문에 이제 여론이 데미스토클레스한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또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무슨 사건이냐? 그 아테네가 속한 아티카 남단에 라우리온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은광이 하나 있었거든요. 문제는 이제 거의 폐광이 다 된, 은이 별로 안 나오던 은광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노다지가 터진 거예요. 노다지가. 그래서 이걸 빌미로 데미스토클레스는 이때다. 우리 이참에 그 함대를 건설해 가지고 해양강국이 되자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그러니까 아리스티데스는 뭐 그럴 거 있나, 우리 그 나눠 가지자. 아테네 시민들이 1인당 10드라크마 정도 나눠 가지면 좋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둘 다 말은 되는데 기존 여론만 보면은 그 아리스티데스 쪽이 조금 유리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또 다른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몇 년 전, 그러니까 BC 487년쯤에 다리우스 왕이 죽었거든요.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왕. 근데 그 아들이 이제 크세르크세스가 이어받았는데 이렇게 생겼답니다. 근데 크세르크세스가 저기 할키디키 반도에 아토스산이 있는 반도 거기에 운하를 건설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BC 492년에 그때도 페르시아 원정군이 이렇게 쭉 와가지고 배를 타고 쭉 오다가 아토스산 앞에서 태풍을 만나서 배들이 엄청 침몰했죠. 그러니까 그걸 겪기 싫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오겠다는 겁니다. 요렇게 여기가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군이 침공하겠다는 의사를 이런 식으로 드러낸 거죠. 여기 폭이 좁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 2km 정도 돼요. 여기 그래서 페르시아군 여기다가 이쪽 폭이 약 30m, 그리고 깊이가 한 3m 되는 이제 운하를 팠답니다. 이 운하가 흔적이 있어요. 화면에 보이시죠? 여기 크세르크세스 운하. 지금도 아토스 반도에 가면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아리스티데스와 데미스토클레스에 대한 여론은 바로 반전되었습니다. 페르시아군이 배로 침공하겠다는 의사를 드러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도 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해 <laughs> 도편 추방 투표를 또 실시했는데 아리스티데스가 압도적으로 당선됐습니다. 보이시죠? 아리스티데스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아테네는 라우리온 은광에서 나온 돈으로 이 삼단노선 200척을 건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기 시작했겠죠. 데미스토클레스는 이 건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뿌듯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크세르크세스 쪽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걸 말씀드릴게요.